안녕하십니까, 연애대장입니다. <clears throat> 열등감을 감추기 위해 우리는 이렇게 살고 있지요 라는 제목으로 한번 말해보겠습니다. 꿈은 꿈, 음, 밤에 자는 꿈 말고 우리가 미래에 내가 되고 싶고 소망하는 그 꿈. 자, 꿈. 꿈은 음, 보통 자기 열등감을 감추려고, 어, 없애려고, 음, 그 꿈이, 그 사람의 꿈이 되었습니다. 그 사람의 꿈은 자신이 이 세상을 살아가기 위해 가지게 된 것입니다. 꿈을 실현해 나가는 가운데서 열등감은 서서히 사라집니다. 꿈은 이상적인 것을 위한 것이 아니라 이상, 이상, 이상적인 그런 것을 위한 게 아니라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내기 위해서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이게 꿈에 대한 저의 해석입니다. 자기 열등감을 감추기 위해, 없애기 위해 우린 꿈을 꾼다. 어... 가령 비현실적인 꿈을 꾸는 사람들은 그러면 왜 그런가? 그건 문제가 있는 사람이라고 볼 수도 있죠. 왜냐면 현실 자체에 대한 순응 자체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 세상에 없는 또는 이루어낼 수 없는 그런 꿈을, 가령 뭐 세상에서 제일 돈 많은 사람이 되겠다. 이건 뭐냐면 현실을 아예 살아가지, 살아낼 자신도 없고 살아낼 마음이 없기 때문에 그런 꿈을 꾸는 거죠. 그런 허황된 꿈이 아니라 그냥 내가 원하는 꿈은 열등감을 없애기 위해서. 이 메시지를 한번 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공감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 없을 수도 있고. 자, 오늘은 여기까지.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 열등감에 쪄들어 있든지 과거 상처 때문에 현실을 살아내지 못하고 과거에 매여 살고 있든지 기타 등등 마음이 괴로운 사람들은 영상 밑에 상담 블로그 참조해서 상담 신청하십시오. 자, 고맙습니다.